어, 거의 다 왔어.
마주보고 앉자.
응. 오늘은 나와 시켰네? 나도 빨리 주문하고 올게. 있잖아. 버스에서 어떤 사람이 내리려고 하는데 버스 기사님이 그... 그래서 내가 기사님한테 대신 말씀드렸다? 근데 그 사람이 별로 안 고마워하더라고. 음, 진짜 세상 각박해졌다. 어, 도와줬는데 고마워하지도 않고.
선아, 우리 그만하자.
왜?
그냥 좀 지쳐.
어떤 부분이? 내가 뭐 잘못했어? 고칠게.
그냥 이런 부분들이. 너 오늘 내가 헤어지자고 말할 거 정말 몰랐어? 아니잖아. 그런데도 모른 척, 괜찮은 척, 밝은 척까지. 항상 너무 과해. 갈게.
과하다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. 정도가 지나치다, 그리고 형벌을 지우다. 나에게는 이 단어는 내가 지고 갈 평생의 형벌이다. <laughs>
서은 씨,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밝아요?
어, 아니에요. <laughs> 어, 어, 잠시만요. 짠! <laughs> 네, 오는 길에 카페 사장님이 주시는 거예요. 윤호 씨 생각도 나고 해서 갖고 왔어요.
와, 저 여자한테 꽃 선물은 처음 받아요. 서은 씨는 다른 사람들이랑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특별하달까요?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부끄러워. <laughs> 예쁘다. 사람들의 눈빛에는 온도가 있다. 난 그 온도를 남들보다 더 빠르게 느낄 수 있다. 이 따뜻한 온도. 그의 온도도 점점 변할 것이라는 걸 난 알고 있었고, 그 순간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웠다. 이리 와. 손 줘봐. 됐다. 오빠는 나 얼만큼 사랑해?
음. 아, 이거 맛있네. 먹어봐.
왜 대답 안 해?
어.
나 안 사랑해?
아, 몇 번을 말해야 돼. 사랑한다고. 응?
알겠어.
우리 부모님한테 연락했어? 왜 내 일에 네가 항상 끼어들어?
난 오빠가 힘들어하니까 해결해야 하는 줄 알고. 오빠도 속상했잖아.
제발 그만 좀 하라고. 왜 항상 네가 모든 일에 나서?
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싶어서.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. 오빠가 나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나한테 확신을 줄 순 없어? 나는, 나는 잘하잖아. 다 이해하잖아. 근데 왜 오빠는 나를...
서은아, 너더러 그렇게 해달라고 한 적 없어.
사랑받고 싶은 그 작은 마음은 계속해서 커져 불안이 되었다. 그는 지쳤다 화냈다를 반복했고 나는 울지 않기 위해 애썼다.
내 이름은 김서은. 모든 관계들에 애쓰고 안정을 찾아 헤매지만 늘 버려지게 되는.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걸까요?